일단 언론 플레이와는 상관없이 우리는 우리 방식대로 계속 진행할 거야.
2차 조사는 다음 주 수요일에 진행할 예정이에요.
우리 오늘 회의 여기까지만 하죠.
아니 그게 무슨...
과장님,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안조사관 사실 조사하기 며칠 전부터 동양저가 접촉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악의 경우를 생각하자면 우리 정보가 샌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 건 아닐 거야.
그런 게 아니군요. 아까 보셨잖아요. 동영저가 커넥션이 있으니까 일부러 동영 조사 나갈 때 피한 거라고요.
그래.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만해. 근데 자네가 모르는 게 있어.
아, 저 이거 녹음기인지 몰랐어요.
그런데 누가 준 거예요, 이거?
아, 그러니까 얼마 전에 해솔 하청업체 대금 미지급 건 기억나시죠?
네. 하청업체 대표가 계속 신고 넣은 건이잖아요.
네. 그거 관련해서 참고인 조사가 있었어요.
회사 상황 관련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6개월째 지금도 월급도 못 주고 있다고요, 지금.
6개월째 대금 지급이 밀린 상황이라 회사가 오늘 내일 한다고 했어요.
금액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맞는지 내용 한번 봐주시겠어요?
조사관님, 제가 뭘 적으면서 말하면 기억이 좀 빠른데.
네.
자기가 뭔가 쓰면서 말하면 더 잘 기억난다고 하면서
메모 좀 가져주시면.
아, 이거 쓰세요.
종이를 달라고 하더라고요.
해솔이 대금을 지급을 하고 나니까.
그리고 별일 없이 조사를 마치고 나왔는데
들어가세요. 네, 여보세요?
저기 조사관님.
네.
볼펜을 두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그거 저희 아버지 유품이어가지고.
아, 네, 여기 있네요. 제가 이거 택배로 보내드릴까요?
아, 아니에요. 제가 직접 찾으러 갈게요.
아, 네, 뭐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나 제가 사무실 밖에 있을 때 찾으러 오실까 봐 몸에 지니고 다녔던 건데 오늘 이렇게 될 줄은.
혹시 그때 출입증 놓고 간 그분인가? 그 출입증 뭐예요?
아, 이거요? 참고인께서 놓고 가셨어요. 근데 금방 오신다고 했는데 안 오시네요. 혹시나 못 드릴까 봐 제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역시 그렇네.
뭐가요, 선배?
출입증에도 분명 녹음 기능이 있었을 거야.
신분증을 놓고 가셔서요.
아, 감사합니다.
그 사람 처음부터 정보를 빼낼 생각이었어.
안조사관 처음부터 동영한테 우리 정보를 팔 생각이었다고요.
정보를 판 건 동영 쪽이야.
네?
안조사관 선배가 동영에서 일한다더라고. 이강인 과장이라고.
이강인?
공익제보자 신원보호도 해야 되고 조사도 투명하게 이루어져야 하니까.
그럼 안유한이가 스스로 빠진 거군요.
믿기 힘들면 안유한한테 직접 외부인 접촉 보고 했는지 한번 확인해봐.
내가 왜 안조사관을 의심했을까? 우리 팀을 흔드는 손은 외부인가 나인가?
이번이 두 번째예요.
뭐가?
녹음기를 안조사관에게 심은 거.
또 있었어?
이번엔 볼펜, 그전엔 출입증.
대체 녹음기를 두고 간 사람이 누구야?
해솔의 납품업체 주식회사 이레의 대표 김만수.
대체 그 사람이 왜?
대금 지급이 지연되는 데에 대한 불만이었을 수도 있고 우리가 그걸 더 강도 높게 처리해 주길 바라며 미끼라도 하나 잡고 있길 바랬나 보죠.
그런데 녹음된 날짜에 우리가 이야기한 건 해솔이 아니라 동영이었잖아.
그러니까요. 그게 저도 미스테리긴 해요.
안조사관, 데려다 줄게.
<clears throat> 아니 저는 뭐 이렇게 도청하고 뭐 그러는 거 뭐 영화에서나 이런 데에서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오늘 같은 일은 저도 예, 좀 소름 돋고 좀 힘드네요.
조사가 마음에 안 들면 죽인다는 협박도 뭐 비일비재하니까.
뭐 그럴 때 선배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뭘 어떻게 해. 그냥 하는 거지. 그냥.
그냥 한다고? 뭐 들어가세요. 뭐 하세요?
아, 이게 내 차야.
아, 이거 아니고요?
이게 내 차야.
저 차 좀 빼주세요.
그냥 타. 안 좁아.
아니 옷이 다 바지 다 긁혀요. 예.
수많은 질문들 속에 난 어디쯤 보이지 않아도 내 앞에 가려진 그 빛을 따라 난 끝없이 헤매는 긴 어둠 속에서 너를 찾아가네.
안조사관,
예.
왜 공정위로 온 거야?
예?
아니, 다른 부처들도 많잖아. 더 폼나고 더 좋아 보이는 곳.
에이, 공정위가 제일 폼나죠.
이게? 어? 누가 막 도청하려고 그러고, 어? 이런 게?
어차피 전 일을 하게 될 테고 기왕 하는 거 세상에 보탬이 되고 싶었거든요. 사람들이 몰라준대도 잘못된 걸 바로잡고 뭐 그것 때문에 손해를 보는 사람들이 없어진다면 전 충분히 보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보람은 많이 느끼고 있나?
<laughs> 아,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게 맞는 건가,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뭐 그럴 때가 더 많거든요.
그래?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데?
뭘 어떻게 해요. 그냥 하는 거죠.
그래, 그냥 하는 거지. 맞다고 생각하는 길로 가다 보면 언젠가 알게 되겠지. 그리고 지난번 일 미안해.
때론 지독한 안개 속에서 혼자 헤매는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다. 보이지 않는 것들 속에서 꼭 찾아야만 하는 것이 있을 때 사람의 마음은 점점 조급해질 수밖에 없다. 그럴 때면 길고 크게 숨을 내쉰다. 마음을 잘 다스리면 보이지 않던 것이 눈앞에 보이리라.
지난번에 동영 쪽에 요청했던 입찰 자료가 도착했어요.
그래요?
바로 공유해드릴게요.
네.
아, 그런데 제가 쭉 살펴보니까 동영 쪽 입찰에 빠지지 않고 참여한 입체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게 어딘데?
송가라는 곳인데요.
송가.
거의 한 번도 안 빠지고 매번 입찰에 참여해요.
그런데
살짝 들러리 느낌이 난달까?
들러리.
입찰엔 관심이 없고 입찰에 참여하는 걸로 뭔가 할 일을 다 한 것 같은 느낌?
스스로 허수가 된다.
잠깐만요.
김만수? 송가 김만수. 여보세요?
사건님 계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이렇게 안 들리지? 이 녀석은.
사건님 안 들리세요?
여보세요?
계세요?
이제 좀 들려?
예, 사무관님 찾았어요. 송가의 진짜 주인.
김만수잖아.
아니에요. 송가의 진짜 주인은
들어가겠습니다.
흔들리지 않을게. My way, you are life. 지쳐 쓰러져가도 끝내 닿을 나의 길. You so far away. 가려진 이 길 끝에 서 있을 나라는 걸.